일단 요거 지역인재 구급 수습직원은 국가직 시험입니다. 저희 국가직 시험은 중앙행정기관, 뭐 보건복지부 아니면 행정안전부, 중앙행정기관에서 일하는 분을 국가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시험은 그 고졸만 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 이 년제 대학분들도 이제 같이 볼 수 있는데 그분들이랑 이제 경쟁하면서 시험을 봅니다. 수습근무 중에 이제 육 개월을, 육 개월 중에 연수원을 한 달 갔다 와요. 아, 근데 연수원 진짜 재밌습니다. 아, 추천 지역 이제 또 중요합니다. 저희 학교 소재지가 강원도로 돼 있어가지고, 어, 강원도로 이제 시험을 보실 텐데, 아, 본인 지역이 막 경기도 산다, 어, 아니면은 뭐 충청도 산다, 아니면 뭐 전라도 산다, 오히려 좋습니다. 강원도가 이제 이 시험이 많이 안 알려져 있는 것도 있는데 강원도에서 시험을 많이 안 봐요. 이제 나중에 가면은 지역별 균형 합격 이런 제도가 또 있거든요. 이게 진짜 강원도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는 진짜 좋은 제도입니다. 우리 학교는 뭐 전기 기계 학교군이 아니라 안전학교군입니다. 저희 안전학교군은 저희가 지역인재 구급 선발시험에서 직렬 자체가 없어요. 그걸 이제 나중에 설명을 드릴 건데 이 시험을 원래 못 보거든요. 근데 본인들 산업기사 따실 거 아니에요. 전기 산업기사, 아니 소방설비 산업기사 전기 아니면 기계 이렇게 따실 건데, 쉽게 말해서 이거를 제물로 바치고 그 가산점을 못 받고 시험을 본다고 보시면 됩니다. 필기는 뭐 본인들이 이제 십이 년 동안 공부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에서 공부한 한국사, 영어, 국어 이렇게 세 과목 봅니다. 와, 이거 진짜 개꿀이죠. 서류 전형은 못 붙을 수가 없어요. 일단 내시면은 붙는 거고, 필기 붙었으면 이제 면접 준비만 하시면 됩니다. 서류는 그냥 일단 내버려, 내버려 두시고, 네, 면접만 준비하시면 됩니다. 지역별 균형 합격. 와, 진짜 이거 개사기예요. 한 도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 못 붙게 하는 건데, 만약에 열 명을 뽑는다고 해요. 근데 A도에서 백, 백 점이 세 명이 나왔어요. 근데 이십 퍼센트 하면 두 명이잖아요. 한 도당 두 명 초과를 못 뽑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백 점이 많아도 도에서 딱 두 명. 그리고 여기 이 도에서 오십 점, 사십 점 맞은 애들이 이제 붙는 거예요. 지역인재 시험에만 있어요. 본인이 좀 공부를 못 하신다. 근데 강원도잖아요, 저희 학교가. 충분히 가능성 있어요. 되게 고등, 특성화고 등 고등학교 출신 오대 그 이 년제 대졸하신 분보다 일단 우선적으로 선발된다는 뜻이에요. 와, 이것도 좋죠. 이 년제 대학 나온 사람들 똑같이 성적이 똑같으면 일단 우리 먼저 뽑는다는 거예요. 와, 말이 안 돼요.
무조건 보셔야 돼요. 면접이 이제 또 있는데 면접은 이제 상황형, 경험형, 이제 오 분 발표로 크게 세 가지로 나눠집니다. 이제 경험형은 본인들이 이제 가졌던 경험들, 이제 공직가치에 대입을 해가지고 조금 더 있어 보이게 하고 하면서 이제 경험형을 작성하시면 되고요. 상황형은 상황이 하나 주어집니다. 여기 보시면 제가 기출문제를 하나 갖고 왔는데, 당신은 A부처 주무관입니다. 국가지원금을 받고 학사학위를 가지기 위해 당신은 근거리 대학교를 다니는 중입니다. 일주일에 두 번을 가지만 일주일에 두 번 가는 날짜와 긴급한 업무가 겹쳐서 갈 수 없는 상황이지만 과장님께서 지시를 내린 상황입니다. 지시를 따르려면 출석 일수를 채우지 못해 지원금을 전액 환급해야 하는 상황, 이적 추가도 할 수 없는 상황에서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것도 본인들 경험에 그 공직가치에 대입한 경험을 또 녹여가지고 써야 되는데요. 그 필기 붙으시고 면접학원 가시면은 자세히 말씀해 주십니다. 오 분 발표는 그냥 문제를 하나 주고 본인이 오 분 동안 프리스타일 해야 돼요. 진짜 까다롭습니다. 또 예쁘게 글씨 써야 돼요. 면접관들이 이제 한 사십 대, 오십 대 되는 분들이 읽으시기 때문에 눈이 안 좋으세요. 이제 딱 간결하고 딱 볼 수 있게, 보기 쉽게, 딱 돋보기 안경 써도 이제 볼 수 있게, 그렇게 좀 직관적이고 간결한, 이제 단절한 이제 좀 그런 글씨체로 쓰셔야 되고요.
제가 이 제도를 이제 어, 거의 삼 학년 초에 알아가지고 준비를 많이 못했어요. 한 삼, 사 개월 한 것 같아요.